됐다. 야, 돼지 안 뛰어다니, 씨발. 앞에 와서 뛰어오는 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공좀 맞춰볼게요.
가자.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아하. 해줘 해줘.
이 뭐하는데?
성이야 또 고생하네.
화난 거 아이가?
오.
오, 잘한다.
해줘. 아, 나이스.
야, 미치지 않아? 때문에 안 돼.
못 패스, 못 패스.
이 몸 풀고 있다.
오늘 공격을 저거 짤같이 날렸던 시간.
아,
야, 몸 풀고 있어라.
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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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그렇지. 아이고.
좋다 그래. 내가 막아볼게.
정면 무회전.
오케이. 야, 진짜 잘 타네.
네.
어?
한명 가야 돼.
아,
우리 한다. 다시 모르고.
아.
헤이, 반대.
어.
때려. 뒤에 뒤에. 하이. 야, 내 뒤에 안 맞다.
박정현 여자하고
밖에서 들어가서 가마차기.
밖으로 나간 줄 알았는데 들어오는 거.
바로 주려고 그랬는데. 그대로 나가버리네.
아, 그러면 돌아오냐?
야,
오랜만이네.
존나.
어, 잘 보냈나? 이야, <laughs> 이 씨발 누구야 이 새끼? 이 새끼 누구야?
못하가 미안.
어, 추워. 아, 추워.
아니 형.
일 없나?
많이 받으시네.
그리고 뭐 받아라.
아, 뭐 올리는 거예요, 진짜.
별일 없나?
아,
없더나 위에.
뭘 말이라고 이렇게.
그렇게.
아, 어때요, 형? 이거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예.
그지?
뭘 똑같이 이거. 그래도 회사들이 낫다.
위험하지. 그냥 재밌지.
한 번을 못 봤네. 상처야 아무도 못 뛰었어.
바뀐 좋을 것 같아.
재영이 그것 좀 사과해. 뭔데 저거? 아니 왜 이렇게 근데 못 봤다 사람들.
아이,
내가 더 족밥이 올 때가 맞네.
새로운 애들, 새로운 애들 많이
아, 내가 더 족밥이 올 때가 있다.
난 못 이기지.
맞긴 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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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전하네.
형 사람 변하면 죽는다.
그래, 그래.
아, 너무 보고 싶다. 아. 또 연출 바꿨어요?
어?
<laughs> 연출 바꿨어요?
아니, 안 피다가 오늘 나온 게 한, 한 개 샀다.
네. 네. 아, 또, 또, 또 마음이 편해. 형 위에 올라와서.
그래.
아,
아, 춥다.
아니 안 그래도 무릎 아파가지고.
응.
아, 오늘 원래 공은 안 차고 그냥 형도 얼굴 보러 오려고.
어.
재영이한테 못 간다 전화했었는데 그래도 재영이 형이 안, 안 온다고 하길래 가야죠. <laughs> 골키퍼라도 해야죠 하면서. 아니 토요일 날 공을 차봤는데 차고 나서 무릎이 안 좋은 거예요 계속.
뭐 사야 되나?
네?
저번 주에?
네, 저 먼저 여기 대구 와가지고. 아니 그날 좀 무리하긴 했어요.
어.
아침 금요일 날 이제 밤에 와서 아침까지 술 먹고. <laughs> 왜 토요일 아침에 찼잖아요.
예전하네.
거기 간만에 이제 공 차러 가.
어. 아, 거기.
네, 와가지고 찼는데?
그럼 그대로 계속 차시나?
어, 예. 그거 좀 잘 차는 사람 많아져가지고.
음. 음. 재밌어졌겠네.
그래서 갔는데 어 간만에 또 차니까 잘 되는 거예요.
어.
가서 막 그냥 원터프 간만에 쓰니까 그냥 볼 받고 뭐 이러고 있으니까 동이 아직 살아있네 하면 이러고 있고 막 어 그렇네요. 저도 뒤진 줄 알았습니다 하면서. 근데 극하고 이제 무릎이 씨발 이상한 거예요.
어.
왼쪽 무릎이 어 좆됐다 이거 하면서 못하지 하면서. 그래서 차긴 차요.
위에서는 안 차지?
위에 팀 그냥 금요일날 큰 축 풋살 말고 가끔씩 진짜 가끔씩.
음. 어.
그래서 위에는 또 자기 아예 모르니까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아예 연고가 없잖아요. 씨발 생각 들어가지고 처음에는 씨발 몸, 몸 보고 이제 막 아, 이 새끼 축구 못하겠 좀 못한다고 얘기 딱 깔아놓고 왔거든요.
아.
그냥 못하기도 하고 지금도 그런데. 근데 또 원래 좀 처음 보는 사람이랑 긴장하고 차거든요. 긴장하고 차야 좀 나오거든요.
잘 찰 거야, 이거, 또 거기를.
긴장하고 차면. 아니 거기가 또 선수들이 많아. 저 지금 천안에 있거든요.
아, 그래? 어.
천안 아산 그쪽에 있는데 갔는데 뭐 천안 천안 에프씨 팀 천안 에프씨 선수 갑자기 오더라.
아, 그것도
근데 골키퍼야. 키가 백구십팔인가에 예.
진짜 깊었네.
어 진짜 키퍼인데 원래 키퍼들 선, 선수가 공, 현역이에요. 선출이 아니고 현역이 와서 공을 같이 차는 거예요.
어,
근데 또 걔 말고도 또 다른 팀에서 선 현역 있고 막 이카니까 어 이 새끼들 연애 여기 수준 좀 많이 높네 하면서. 그래서 거기서 가끔 차고 거기서 이제 와 차다가 그거는 빡시게 차거든요.
음.
저 좀 네.
그래, 그럼 잘하는 애들은 뭐.
제가 몸싸움 밀린다니까요.
아, 그래?
그러니까 버티긴 하는데 제 친구 같이 갔었거든요.
어.
나가 나가리 떠 <laughs> 바로 부상.
나, 나 일단 바로
그다음부터 안 가.
안 되지, 그래.
어.
아무나 차면 안 된다.
그 골, 그 키퍼한테 한번 벌 박히고 그냥 부상.
아, 영원히 나가야 됐구나.
그냥 축구계 은퇴.
씨발, 존나 세게
<laughs> 아니 세게도 아니에요. 그냥 걔가 공을 했는데 갑자기 성큼성큼 가더니 이렇게 벅 갔는데 그냥 나가리 떠. 그냥 키가 우리보다 작으니까.
안 된다. 일반, 일반인들은 선수들은 아예 안 되지.
아 그래 형 보고 싶어갖고 아 형 온다 하길래 형 솔직히 형이랑 재영이 형 없었으면 아 그냥 안, 안 갈라 했거든요.
음. 근데 내가 이제 운영이나 이런 거 손 뗀 지 오래돼가지고 재영이 거의 하고 있지.
어. 아 그래요? 그럼 누가 해요 지금? 재영이 형이요?
내가 나 애기 때문에 제대로 못하니까 옛날만큼.
음 맞지.
어, 제재가 이제 다 거의 전방위적으로 다 봐주고 있는데 나도 <laughs> 오늘 마음 몰라야 존나 많다.
아 그럼 저도 지금 보.
그 이제 나- 이제 내가 그래도 좀 정기적으로 나온 지 한 삼 개월?
아 진짜요?
음.
아 저도 지금 재영이 형이랑 명호 형
어.
그리고 뭐 오택인가 그 친구는 그 제가 같이 옛날에 공 찼던 형이 있어요.
어.
그 형 동생이야. 어, 이름을 내가 들어봤어.
아.
그래서 제 지원한테 물어본 거거든요. 오택이가 혹시 그 충택이 형 동생이야 하면서 알고 보니까 맞더라.
어.
또 줘봐요. 봐요.
고동네네.
어. 맨날 그 대륜 나왔고 수성구 쪽이니까.
또
그랬잖아 지원이가 여 처음 왔을 때 형 저 몰라요 하면서 나 모른다 씨발 하면서.
누가 데리고 왔지?
<laughs> 저요?
어떻게 어떻게?
어 지원이가 아마 데리고 왔을 거예요.
지원이가 데리고 왔.
저는 그 지원이가 저는 알았대요. 맨날 동도에서 공 찰 때 알았는데 저는 모르니 기억이 안 나니까.
음. 동생들도 잘 모르지.
네. 아니 공 좀 찼던 동생이면 기억하는데 지원이가 그때 기억이 안 나요. 지원이 말고 지원이 아니 근데 지원이가 그 당시에 막 잘 차는 느낌 안 들고 지원이가 데려온 게스트 있잖아요.
공, 공 좀 안 찼던 동생 같네.
왼발잡이 왜 빨간 양말 옛날에 가가 옛날에 존나 잘 차거든요.
음. 아, 빨간 양말. 바르셀로나 있구나.
야 이 새끼 존 아니 어린데 어린데 같이 공 차고 야 이 새끼 존나 잘 차는 거예요. 그냥 살짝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진짜 메시는 아니고 페드로 느낌 나거든요.
어.
그 페드로 윙에서 막 이 키도 작고 조만하게 막 예, 가가 원래 키가 그렇게 안 컸거든요.
아. 맞긴 빠르대. 잘하고, 잘하대, 그가.
제 기억상 조만했어요. 걔가 동도 출신 아마 그럴 건데 예.
음, 동도중. 동도초. 중, 중.
중중중. 그래서 동도 중에 자, 자주 찼으니까 같이.
그 경고 있는 쪽 아이가?
아, 아 맞아.
맞지?
경고 가기 전에.
어.
그래서 저희 집이 딱 범어사동 거기 쉐르빌이었으니까 원래 맨날 저는 동도에서 찼으니까.
음,
가, 가가 이제 가는 기억이 났는데 우지현이 님 뭔데 하면 근데 보니 동작 차고 씨. <laughs> 처음에 봤을 때 알았어요.
지호에 왔나? 어,
정영이 왔네. 민균이, 예, 민균이랑.
정영이 왔나? 야, 오늘 오랜만에 나도 왔네.
명절이니까 있네요.
정영이도 대구에 없잖아.
대구에 없어요.
나 잘 모른다.
아, 형 인생 인생 개빡셈이다 형.
민규이는, 민규이는 부상 때문에 못 왔었고, 대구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아, 그래요? 음, 아, 사람의 꺾어니까 좋네.
어떤 그래서 삶은 아니, 그러니까 일이 뭐 많이 빡세나?
좆같죠.
뭐?
아, 일이 지금 제가 하던 거 이제 그 원래는 제가 친구랑 천안에서 천안 내려온 게 그 평택항이 근처에 있잖아요.
응,
그 친구가 원래 가구하던 친구란 말이에요.
응, 응, 응,
가구 그냥 가구점 하던 친구인데 지거 개인 가구점 하던 친구인데 걔가 이제 그 부모님이 부모님이 좀 그게 다 맞는다 이런 게 그거 말고 코인 이쪽에 잘못돼갖고 연루돼갖고 그 상황이 좀 심각해서 가게랑 다 팔고 막 정리하고 지가 빚 다 처리하고 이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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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가도 망했죠 지금. 그래갖고 이제 내랑 같이 이제 하다가 야 여기서 천안에서 하다가 야, 지금 천안에서 디스플레이 그쪽에 그냥 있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천안에서 이거 하다가 내가 평택 가서 가구 그거 유통을 차리자.
응,
그걸 때문에 천안을 갔거든요.
응,
원래 하던 거 때려치고 원래 김포에 있었잖아요.
응.
거기 때려치고 갔는데 임마 갑자기 경찰을 가게 돼. 그래가지고 지금 그게 이번 달에 이번 년에 그 올해 초에 갑자기 극하는 거예요.
올 초에 이십오 년도.
응, 응. 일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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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일월 달에 예, 어 뭔데 하면서 뭐 왜 된 건데?
아, 갑자기?
근데 이게 냉정하게 가는 이제 시장을 아니까 지금 환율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중국 어차피 저희도 유통이 중국에서 수입해야 되는 건데 이게 가격 단가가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
좋댔지. 응,
계산 때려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팔려는 금액 그때 팔려는 금액이랑 그 매입해오는 단가랑 완전 다르니까 사십 퍼센트가 차이가 나버리니까 단가 자체가 그러면 싸움 안 되거든요.
어, 어.
그래갖고 그 친구도 이제 거기서 이제 생각 이제 얘기하다가 원래는 좀 조금 기간을 잡고 하자 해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경찰을 가게 아 씨발 하면서 좆됐다 하면서 오양고 하면서 그래서 지금 저도 안 그래도 아 지금 멘탈 터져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그 친구가 빠지면은 이도저도 잘 안 되는 상황인 거야.
네. 원래 계획한 게 그렇죠. 지금 빠졌으니까 아예 지금 그러니까 백지 상태라 가지고 계산했던 거랑 그래서 지금 머리 아파요 지금. 그래서 아 그러니까 대구를 내려올라 카이 막상 또 그렇게 할 건 없고 대구에서.
좋대, 좋진 않네. 그래, 대구가 뭐 진짜 할, 할락하면 할 게 아예 더 없지 뭐.
예, 진짜 아예 없으니. 근데 위에는 그나마 있거든요. 그래서 위에 그냥 아 그래서 천안 쪽이나 아니면은 지금 어차피 하는 게 디스플레이 그쪽이 괜찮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냥 노, 말이 노가다지 노가다가 좀 낫더라고요.
페이가 센지 그냥 노가다도 아니고 생각보다. 그래서 이거를 사업체로 이거를 차라리 해볼까.
아, 차릴 수 있는 상황이다. 그 가다가.
아, 그렇죠.
어.
근데 아, 그 고민이에요. 그냥 내가 또 이걸 여기서 돈 써서 말아먹지 말고 그냥 차라리 그냥 일을 하면서 좀 더 모을까 이 생각도 하고 있고.
응.
모르겠어요, 형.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요.
골치 아프네. 일월에 갑자기
아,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그게 갑자기 변수가 생겨버리니까.
한잔 하자 카더니 갑자기.
예?
갑자기 한잔 하자 카더니.
아니, 한잔 하자도 아니었어요.
아, 진짜 갑자기.
응. 갑자기 대구 갔다 오더니 가가 이제 이번에 가족이 유공자 혜택을 받기로 했거든요.
어.
아버지 그래가지고 그 유공자 혜택이 아들까지 되잖아요.
코일 했는데 유공자까지 된 거.
네, 그래서 그게 가산점이 좀 준다 하더라고요.
그치, 그치.
공무원 그거 하는데. 그래서 가집이 어차피 공무원 집이라서 그 누나 두 명이 공무원이라 가지고 이거 경찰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나 봐요.
응. 음. 그럼 뭐 딴, 딴짓거리 하지 말고 이거 해라. 니가 오늘 몇 살이고?
올해 서른하나죠.
가도 서른 하나가.
네, 친구니까. 그래서 지금 기로에 섰어요, 형님 지금. 어땠어요, 지금?
서른 하나.
네.
니 앞에서 꼬시라.
누굴요?
그럼 뭐 언제 될지도 모르고.
경찰?
그래도 어, 월급 이백만 원인데 걔한테 가면
아, 그, 그 말은, 아니, 근데 지는, 모르겠어요. 지가 선택했는데, 제가 그거를 뭐, 솔직히 지 앞길인데,
그럼 뭐 아니 그래도 씨발 지 앞길이 니 앞길까지 너무 건드리는 거 아이가? 동의 뭐 서로 이야기를 해본 것도 아니고 갑자기 씨발 아, 너 경찰해야 될 것 같다. 중요해 미안하다. 이지라면 뭐 끝이가 씨발.
뭐 어쩔 수 없죠, 뭐. 거기 뭐, 남의 제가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 씨, 뭐 생각했던 게 완전 다 뿌라지니까. 그래서 지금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생각 정리가.
골치 아프다.
네. 어, 어떡하지 하면서. 그래서 내가 자신, 그냥 영업 쪽을 차라리 알아보고 있는 거죠. 어차피 자신 있는 게 영업 쪽이니까. 그렇다고 지금 대구에서 다시 그거 하긴 해도 못 하겠고.
그
와, 대구 쪽 진짜 뭐 없대요, 보니까.
여기는 아무것도 없다.
네.
진짜 그냥 돈 쓰는 문제밖에 없지 뭐.
그냥 인- 모아야
있는 어, 있는 돈 까먹는 거 쓰는 거밖에 없지 뭐.
네. 장사 아니면 그냥 그 장사도 할 사람 없더구만 동서로 가보니까.
요새 뭐 있는 데만 있고 상권은 다 망했지 뭐.
네. 네. 어, 그래갖고 개한다. 근데 위에는 그나마 천안 있어 보니까 확실히 그쪽은 조금
그래 뭐 공장만 큰 거 대기업들 있어도
네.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구미 쪽 보고 있어요 지금.
문제 없지. 그럼
왜냐면 지금 있는 회사가 구미 쪽으로 아마 또 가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있는 회사는 뭔데 그럼?
지금 있는 게 매나 그쪽 삼성 디스플레이 관련된 회사예요.
그럼 그 고, 가구 그쪽은
하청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지금 돈 벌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동시에 같이 하고 있다고?
아니 아니요. 가구는 준비를 했었죠. 따로 이렇게 사업 이제 유통이니까 네, 평택항에 알아보고 그 컨테이너랑 계약하고 이렇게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꼬라진 거여가지고 그래서 뭐 딱히 그건 없죠.
아, 아, 아 하려고 아, 하려고 준비하고 어, 어, 그러면 그 디스플레이 그쪽을 하고 있다가 요걸 준비해서 이제 시작해야겠다 했는데 거의 마지막에 이 새끼가 똥을 쌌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지금 상황이. 머리 아프죠 지금.
뭐 그래.